매핑 들어갈 땐 피해 경로 켜주고요.
My spirit is spent.
자, 그리고 보스 들어가면은 깃발, 낙인, 발, 멍, 발 징벌, 그리고 팅크까지 딱 켜주면서 때려주시면 됩니다. 거리는 샷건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적당히 유지를 해주시고요. 이러면 무난하게 십육 티어 클리어가 됐습니다. 무기는 하야온의 광분 두 개 사용하고 있고요. 파괴의 마-, 경야 망사장화 사용하고 있고 인내 허리띠까지 착용해줬습니다. 나머지는 그냥 레어에다가 스탯 달린 거 사용해줬고요. 추가로 이제 jewel을 하나 사용했는데 여기 이제 풍요로운 마음 코발트 jewel이 있습니다. 여기 반경에서 획득하는 민첩을 지능으로 바꿔줘요. 여기서 구하는 민첩을 지능으로 바꿔주기 때문에 부족한 지능을 잘 채워줄 수 있다. 네. 이런 영상 한번 보여드렸고요. 빌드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